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카시아 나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시다시피 아카시아는 호주가 자생지고요. 호주에는 700여 종, 그리고 세계적으로는 900여 종이 있는 되게 종류가 다양한 나무입니다. 초봄에 노란색 꽃이 피고 그리고 여름쯤에 많이 자라는데요. 속성수라 비가 많이 오는 곳에서 굉장히 빠르게 자란다고 해요. 우리나라에 있는 아카시아 나무는요, 원래 아까시 나무인데 그 흰 꽃이 피는 나무랑 그리고 이 나무랑 꽃이 완전히 달라서 같은 종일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알아봤는데요. 같은 콩과이긴 하나 그 과에서도 더 나누었을 때 그 흰 꽃이 피는 아카시아 나무는 콩악과로 아까시 나무로 구분이 되고, 그리고 이렇게 노란 꽃이 피는 아카시아 나무는 미모사악과 아카시아 나무로 구분이 됩니다. 그러니까는 그 흰 꽃이 피는 아카시아 나무는 아까시 나무고 얘가 진짜 아카시아 나무예요. 제가 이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거는 포다릴리폴리아인데요. 생각보다 굉장히 수형 잡기가 수월했어요. 작년 겨울에 갖고 와서 올해 봄에 무난하게 꽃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늦봄 중에 생장점을 잘라주고, 그리고 메인이 될 만한 잔가지들, 옆가지들을 이제 골라서 짧게 가지치기를 해줬습니다. 그렇게 가지치기를 해주고 나서 한동안은 약간 멈춘 상태가 되었다가 비가 좀 오는 6월 중순 이후부터 굉장히 빠르게 자라기 시작했는데요. 이제 장마철이 다가오니까 아마 조금 더 빠를 거예요. 그래서 수형을 잡으시려면 지금쯤부터 시작하셔도 괜찮습니다. 일단 생장점을 자르고 가지치기가 이제 어느 정도 진행이 되면은 나무도 본인들의 잎이 다 떨궈졌고 가지도 잘려나갔기 때문에 재정비의 시간을 약간 가진 다음에 그 다음에 잎을 내기 시작하는데, 제가 한 일주일 정도 그 잎을 내는 것을 찍어 본 게 있어요. 그걸 먼저 보여드릴게요. 가지치기를 진행하게 되면은 본인을 보호하려는 목적으로 아니면 스트레스를 받았다는 그 증거로 수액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수액이 나오더라고요. 이럴 때는 그냥 치우지 마시고 그 자체만으로도 그 안으로 병균이 침입하지 못하게 이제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두셔도 됩니다.
가지치기를 할 때는 다른 나무도 거의 비슷하지만 얘도 마찬가지인데요. 그 잎과 가지 사이에 겨드랑이 눈이라고 숨어있는 눈이 있습니다. 잡눈, 곁눈, 휴먼 눈이라고도 부르는데요. 그 부분을 깨워서 새로운 줄기를 유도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줄기가 여기에 있었고 여기까지 나와 있다 라고 할 경우에 끝에서만 쳐주면 위쪽 눈만 깨기 때문에 처음부터 수형을 다시 잡고자 한다면, 그러니까 아래에서부터 빡빡하게 올라오고 싶게 한다면 조금은 짧게 쳐줘서 안에 있는 잡눈을 깨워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런 식으로 눈, 잎 옆에 있던 사이에 있던 눈이 일어나면서 새로운 가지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그 세 가지가 진행이 돼서 잎과 잎 사이의 그 간격이, 그러니까 한 5단 정도 발생이 됐을 때, 예를 들어서 이거라고 한다면 이쯤에서 또 잘라줍니다. 또 자르면 여기 안에 있던 눈이 터서 다시 잔가지가 유도가 됩니다. 보시면 제가 남겨두었던 가지에서도 잡눈이 터서 곁가지가 나온 상태입니다. 그렇게 지금 해서 늦봄에서부터 지금까지 대략 2달 정도 걸렸는데 진짜 자라기 시작했을 때는 사실 몇 주 안 됐고요. 아마 지금부터 늦여름까지 수형 잡는 데는 괜찮은 시기가 아닐까 싶어요. 제가 봤을 때는 키우기 그렇게 어려운 식물은 아니고 약간 추위에만 좀 조심해주면 되고, 그 각 나무별로 온도가 조금씩 다르긴 할 텐데, 제가 봤을 때 제가 지금 사진 속에 있는 포다릴리폴리아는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한 영상 기온 그쯤에서만 있어도 충분히 버텨줬던 것 같고, 수형 잡기에도 사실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 얘네들은 이제 가지를 잘라줄 때 너무 잘 자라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를 때 아까울 수 있는데요. 그냥 한번 잘라주고 또 새롭게 자라는 걸 보면은 생각보다 쉽구나 라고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잘 해보세요. 감사합니다.